하루빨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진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사람도 만나고 모이고 생활과 경제도 정상적으로 돌아갈 테니까요. 자, 그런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는 뜻밖의 존재가 등장합니다. 박쥐와 터치스크린의 병원균 감염, 이것이 가진 심각성, 이런 문제입니다. 박쥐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얘기할 때 어, 종종 들어봤던 그런 대상일 텐데요. 웬 터치스크린 얘기가 등장하냐고요? 궁금하시면 계속 영상을 봐주세요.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박쥐는 바이러스를 키우는 인큐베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바이러스가 박쥐에서 나오는 게 무작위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박쥐 면역 시스템의 분자 메커니즘 중 하나는 인터페론 알파라는 분자 물질을 매우 빠르게 생산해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그런 반응을 촉발한다는 것입니다. 박쥐의 면역 시스템은 만약에 바이러스에 감염되잖아요. 그럼 인터페론 알파라는 분자를 매우 빠르게 생산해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바이러스에 감염된 이 세포가 빠르게 인터페론을 분비하잖아요. 그럼 주변에 있는 세포는 즉각 항바이러스 상태에 돌입하게 되는 것입니다. 박쥐세포는 인터페론의 빠른 신호 전달을 통해 바이러스의 공격에 저항을 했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이러한 바이러스가 박쥐세포를 공격해서 죽이는 것을 인터페론이 방해를 하지만 이게 바이러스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인터페론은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에서 발생하는, 어, 생산하는 거죠. 그런 항바이러스성 물질입니다. 신호 시스템은 세포가 죽는 것을 방지하지만 그럼에도 감염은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바이러스는 점차 이 면역 시스템, 여기 방지, 방어 시스템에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면역 반응이 높으면 숙주는 감염으로부터 보호되는 세포를 얻을 수 있으므로 바이러스는 실제로 숙주에 손상을 주지 않으면서 복제 속도를 더 높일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인간에게도 인터페론 알파가 있지만 박쥐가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면에서는 훨씬 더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박쥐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그런 병원체에 감염된 경우에도 명백한 질병 증상을 나타내지 않고 대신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감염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인간에 대한 바이러스 감염을 매개합니다. 그런데 그 지속성을 오히려 인터페론이 조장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 박쥐 인터페론 시스템이 사람의 시스템보다 더 빠르고 강력한 것처럼 보이는지, 이러한 정확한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박쥐 내에서 진화된 바이러스를 빠르게 복제하는 것이 인간을 포함한 후속 숙주로 이동하면 독성이 훨씬 더 강해진다는 사실입니다. 박쥐가 여러 가지 바이러스의 숙주이면서도 정작 그 자신은 질병으로 나타나지 않는다. 이 사실은 박쥐가 가진 독특한 특별한 면역체계 시스템 덕분입니다. 인터페론은 개체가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을 때 생성되는 단백질입니다. 감염되었을 때 나타나는 증상으로 보자면 열, 근육통, 독감 유사 증상 뭐 이런 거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인터페론과 사이토카인에 의해서 어, 나타난 그런 증상들입니다. 인터페론이라는 이름 자체가 사실 외부에서 침입한 바이러스의 복제를 방해, 어, 영어로 interfere 이렇게 얘기하죠. 거기에서 온 겁니다. 방해한다는 데서 온 거죠. 만일 감염되지 않았는데도 인터페론이 생성된다. 그러면 지나친 면역 반응으로 조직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체에 바이러스가 침입하잖아요. 그럼 면역계가 활성화됩니다. 그렇게 해서 체온을 높입니다. 문제는 고열로 인해서 오한, 어지럼증, 통증 이런 것들을 겪게 되죠. 자, 그게 심각해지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박쥐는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았을 때에도 지속적으로 인터페론을 생성해냅니다. 박쥐가 왜 면역계를 활성화해서 인터페론을 만들어내는지 그거는 사실 아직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다만 연구자들은 추정하기를 박쥐가 집단 생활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한 마리만 감염이 돼도 집단 전체가 전멸할 수 있다는 그런 특성 때문에 지속적으로 인터페론을 생성해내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하고 있을 뿐입니다. 미국 지질조사국 소속 생물학자 토마스 시어 등은 이천십사 년 과학저널 Emerging Infectious Diseases에 실린 논문에서 날아가는 박쥐의 높은 체온이 다른 포유류가 감염 때 보이는 발열 반응과 비슷하기 때문에 병에 걸리지 않고 다수의 바이러스를 보유할 수 있다는 가설을 제안했습니다. 박쥐는 야간에 최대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비행하는데 당연히 이러한 장거리 비행에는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신진대사율과 체온이 상승하게 되겠죠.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비행 중 박쥐의 체온은 사십 도씨가 넘는다고 합니다. 박쥐에서 다른 포유류로 전염된 바이러스가 강한 병원성을 나타내는 것도 박쥐의 고온 조건에서 생존한 능력 때문이라고, 어, 얘기할 수 있겠죠.
일반적으로 신진대사율이 증가하면 활성산소도 증가하거든요. 그런데 이 활성산소가 디엔에이를 손상시킵니다. 박쥐는 손상된 디엔에이를 복구하는 그런 시스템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환경에 적응하다 보니 오랜 세월에 걸쳐서 이렇게, 아, 항바이러스 체계가 아주 잘 갖춰진 것이죠. 미국 콜로라도 주립대 연구진이 발표한 박쥐 체내의 바이러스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박쥐에게는 총 백삼십칠 종에 이르는 바이러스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인수공통 바이러스는 육십일 종이고, 그, 아, 그런데 인수공통이란 말은 인간과 동물에게 모두 해당된다, 뭐 그런 뜻이에요. 이를 다시 종별 평균으로 산, 산정하면 박쥐는 이 점 칠일 종의 바이러스를 달고 다니며 이 중에서 인간에게 옮길 수 있는 바이러스는 평균 일 점 칠구 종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본질적인 문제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박쥐를 어떻게 할까요? 박멸해야 할까요? 예전에 이와 유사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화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모기, 파리, 바퀴벌레 이런 것들은 인간에게 해만 끼칠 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자, 그렇다면은 이것들을 박멸할 그런 살충제를 개발해서 지구상에서 완전히 박멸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지구라는 환경 자체가 인간만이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니라는 것이죠. 모기, 파리, 바퀴벌레 이런 것들도 환경 생태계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을 텐데 이것들을 박멸하면 그 순간은 좀 시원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것들이 환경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가 전멸, 박멸, 사멸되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한 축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 뒤의 결과는 어떻게 될지 참 상상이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바이러스를 막기 위해서 박쥐를 박멸한다면 그로 인해, 어, 우리 인간에게 닥쳐올 생태적 재앙, 후폭풍 과연 면할 수 있을까요? 상상을 초월하는 어떤 후폭풍이 일어날 수 있을 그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만큼 자연 앞에서 인간은 겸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박쥐를 식재료나 아니면 약재로 사용해서 자꾸 접촉하는 이런 인간의 접촉, 인간과 박쥐의 접촉, 이런 것들은 이젠 끊어버리고요. 박쥐와 공존할 수 있는 어떤 새로운 방법, 새로운 삶의 방식, 이런 것들을 추구해야 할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어, 이어지는 내용들은 우리 다음에 계속 될 겁니다.